안녕하십니까. 운천 신봉동 우리 동네 공원지킴이 주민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맡고 있는 최선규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뒤에 계신 분들은 우리 운천 신봉동 공원지킴이 비상대책위원회 우리 회원 분들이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기자회견을 가지게 된 것은 공원 일몰제로 인해서 이제 시에서 이런 공원들을 다 매입을 해서 이 녹지 공원이나 이런 부분들을 주민에게 돌려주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청주시는 구룡공원만 매입하는 그런 부분을 만 생각하지 말고 민간 개발을 적극 추진하고 민간 개발이 불가능한 공원 매입에 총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당장 내년 7월에 닥칠 도시공원 일몰제에 대한 청주시의 현실적이고 명확한 대책과 조속한 공원 부지 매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4월 9일 청주시는 장기 미집행 도시공원 일몰제 대응 방안을 발표하면서 구룡산은 시가 일부 매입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만 민간 개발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잠두봉공원, 세적굴공원을 비롯한 7개 공원을 민간 개발로 추진하고 있는데 시가 공원 부지 일부를 매입한다는 계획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구룡공원만 시가 매입한다고 하는 것인가? 이는 엄연히 형평성을 무시한 특혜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간 개발을 통해 세금 한 푼 들이지 않고 70% 이상의 공원을 지킬 수 있는데 왜 시민의 혈세를 특정 공원을 위해 써야 하는지 우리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청주시의 장기 미집행공원 68개소 전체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1조 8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재정 자립도가 30%밖에 안 되는 청주시의 재정 형편으로는 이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라고 지난번 설명회 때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구룡공원 등 8개 공원에 대하여 민간 개발을 통해 보존한다면 4,700억 원 이상의 토지 매입 예산을 아낄 수 있다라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또 더 심각한 것은 구룡공원 인근 소위 구룡산 지키기 대책위원회라는 명칭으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의 민간개발 제안서가 들어온 1구역마저도 민간개발을 포기하고 구룡공원 전체를 매입해달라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예산이 부족해 공원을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형편인데도 본인들 말만 옳다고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시가 재정이 많아서 이 부분을 다 매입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도대체 우리 시에 있는 나머지 공원들은 어떻게 하자는 것인지 참으로 답답할 뿐입니다. 이에 우리 운천 신봉동 주민들은 청주시에 제안합니다. 구룡공원 일부 매입 계획을 당장 철회하고 그 예산으로 민간 개발이 불가능한 다른 공원 매입에 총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공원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민간 개발 사업도 적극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기 좋은 우리 청주시를 만들기 위해 최대한의 녹지가 온전히 보존되길 간절히 원하는 것은 시민 모두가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2천억 원 이상이 들어가는 구룡공원을 지켜야 청주의 다른 공원을 지킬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들은 7개 민간개발공원 사유지 매각대금을 구룡공원 매입에 사용해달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도를 넘어도 한참 넘은 것입니다. 지역 이기주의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청주에 구룡공원만 남겨놓고 나머지 공원들은 난개발로 깎여 나가도 괜찮다는 것입니까? 우리 운천 신봉동은 도심의 녹지축을 이루는 고인쇄 박물관이 있는 양병산과 백제유물전시관이 있는 명심산이 있습니다. 또한 세계문화유산 직지가 만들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개를 연결하여 보다 아름다운 공원으로 만들어 연결해 관광 자원화한다면 시민을 위한 훌륭한 힐링 장소가 될 것이며 청주시 관광의 명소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에 청주시에 제안합니다. 민간 개발이 추진되는 7개 공원 내 시유지 매각 수입을 구룡산뿐만이 아닌 민간 개발을 할 수 없는 다른 공원들을 매입하는 데 모두 사용하고 지방채를 발행해서라도 공원을 최대한 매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청주에는 지켜야 할 주요한 공원들이 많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운천 신봉동 우리 동네 공원지킴이 주민비상대책위원회 일동 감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 대표
예, 예. 최선규
명함 하나 주세요.
영훈이시군요.
최선규 위원장님이십니까, 그럼?
<laughs> 선규. 예, 예, 예. 연락처 좀. 010 5429 7447.
운천동에는 공원 이름이
운천공원인데요. 운천공원은 양병산이고 명심산이 있는데 명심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있어요?
예, 두 개가 있어요. 직지 유물전, 예, 직지가 있는 곳은 양병산 그 운천공원이고 백제 유물전시관 있는 곳이 명심공원.
이거 진규 줘.
아, 백제유물전시관이 명심공원,
연락처 좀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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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병산, 예, 예, 그렇죠.
운천공원은 직지. 흥덕초등학교 뒤에서 얘기하시는 거구나. 아, 거기가 양병산 두 곳이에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민간 개발이 사실은 되기가 어려워요. 문화재라 공원으로 그런데 여기가 사유지가 많아요.
여기는 이미 공원으로 돼 있는 데 아니에요? 잘 돼 있던데. 사유지가 여전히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내년에 2020년 7월에 공원 일몰제 때문에 요게 이제 풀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문제가 좀 심각해요.
양병산은 운천공원, 운천산은 명심공원?
아, 양병산이 운천공원, 저기 명심공원은 명심산.
네. 명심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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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 이름 처음 들어봐요.
아, 그렇죠? 관심 가져주세요. <laughs> 인원은 우리 직능단체 회원들하고 이렇게 다 많습니다. 한 100명 정도 됩니다. 100여 명.
주민자치회에서 오신 거예요, 그럼?
주민자치.